안녕하세요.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. 지금 앞쪽으로 보시는 길로 쭉 걸어가시면 1호선 중동역까지 도보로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. 이쪽으로 조금만 앞으로 걸어가시면 근린 생활시설들도 이용 가능한 현장이고요. 지금 보시면 이 앞쪽으로 우체국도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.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여기인데요. 지금 주차 공간 이렇게 넓게 부지 마련되어 있고요. 이 앞쪽으로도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. 오늘 보실 현장은 방 3개짜리 굉장히 넓게 빠진 집인데요. 이렇게 뒤쪽으로 주차 공간도 또 마련되어 있고요. 자세한 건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.
네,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. 여기는 4층 중 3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. 방 3개, 화장실 2개, 통베란다가 1개 있는 현장입니다.
집이 굉장히 넓게 빠져있는 집인데요. 먼저 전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들어오시면 이렇게 2단 키높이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폭도 굉장히 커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중문 설치 잘 돼 있고요. 지금 왼쪽으로 방 2개, 앞쪽으로 거실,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방 1개 있는데요. 먼저 오른쪽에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혀 막힘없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주방 보이고 있는데요. 방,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방인데요. 두 번째 방은 조금 구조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. 여기 밖으로 이렇게 공간이 조금 있어서 이쪽으로도 수납 같은 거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못 쓰는 공간을 이렇게 활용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쪽도 보시면 막힘 전혀 없고요.
두 번째 방이었고요. 마지막으로 안방 모습입니다. 안방에 지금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데요. 이 붙박이장도 지금 폭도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어서 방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요. 보시면 3문짜리 붙박이장이고요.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납 공간 굉장히 깊게 많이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. 필요하시면 이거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, 안방에서 보이는 view인데요. 막힘 전혀 없고요. 이렇게 나무들 많이 심어져 있어서 굉장히 숲세권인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그리고 앞쪽으로 문을 열면 부부욕실인데요. 보시면 부부욕실도 지금 굉장히 넓습니다. 앞쪽으로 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샤워기랑 거울, 세면대까지 이렇게 수건장도 이렇게 있고요. 변기도 이렇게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면 부부욕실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안방까지 보셨는데요. 그 다음 가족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족욕실은 수리가 완료된 상태고요. 지금 보시면 타일도 굉장히 깔끔합니다. 샤워기랑 거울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. 세면대랑 변기까지. 보시면 타일도 굉장히 깔끔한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보시면 일자형 주방 모습인데요. 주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습니다. 주거 분리가 잘 돼 있고요. 보시면 상부장, 하부장도 이렇게 공간 충분히 넉넉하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슬라이딩 서랍장도 위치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싱크볼도 크게 나 있는데요. 이쪽으로 지금 오븐이 들어가 있었던 자리 같아요. 근데 여기 가스폭탄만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뒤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하셔서 입주 청소만 좀 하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이쪽으로 식탁 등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식탁 놓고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주방 옆으로 나 있는 일자형 통베란다 모습인데요. 폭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굉장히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, 건조기까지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굉장히 길게 넓게 나 있습니다. 보일러 설치도 잘 되어 있고요. 밖으로 보시면 이쪽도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굉장히 넓은 거실인데요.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. 폭도 굉장히 넓고요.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소파랑 놓으실 공간인데요. 4인용 소파까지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밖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면 막힘없는 뷰가 보이고 있습니다. 아트월 모습인데요. 이쪽으로 매립등도 설치 잘 돼 있고요. 이쪽으로 지금 조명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. 3층에 위치한 현장이었고요. 방 3개, 화장실 2개, 통베란다가 1개 있는 현장이었습니다. 여기는 부천역이 도보 10분 걸리는 위치에 있는데요. 역 근처 상업지도 도보 이용거리에 있고요. 이마트 부천역점도 이용 가능하십니다. 산우물 어린이공원까지 도보 2분에 있으니까 산책하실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또 집이 굉장히 넓어서 가족분들 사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학교는 중동초, 심곡초, 부천 남중이 도보 10분 내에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만 안녕!